네, 저희는 이제 두 시에 출발해서 부산에 도착하면 아마 아홉 시쯤 될 것 같습니다. 가는 도중에 조금 조금씩 이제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출발할까요? 고! 고!
이만 천사백 원입니다.
톨게이트 비용은 이만 천사백 원, 이만 천사백 원. 와, 손을 좀 확대 봐. 핸드폰 하지 말고. 좀 하자, 왼쪽에. 아니, 뭐 하는. 영상 좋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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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앞에 이쪽에 좀 많이 내린다고.
아우, 손 시려. 네, 드디어 광안리 입성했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춥네요, 지금. 어, 날씨가 어떤가요?
네, 시베리아를 방불케 합니다.
어, 어, 바닷바람이 너무나 찹니다. 아, 정말.
광안대교 보이시죠? 음, 광안대교고요. 저기 용두동 아니지, 민락동 횟집들, 횟집타운. 네, 작은 불꽃놀이를 하고 있네요. 여기 뭐 수시로 보는 광경이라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정말 큰 불꽃놀이, 불꽃 축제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땐 정말 여기 사람 미어 터져서 오지도 못하고요. 방도 없답니다. 저기는 용두동 아파트인데, 음, 무슨 아파트인지 모르겠고, 아무튼 view가 아주 끝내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광안리 자, 문화의 거리. 오, 날씨가 정말, 와, 여기가 부산인지 북한인지 아주 아주 춥습니다. 자, 지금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동영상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뛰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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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뛰어! 자, 부산은 대선소주.
네, 저희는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 앞에서 요기도 할 겸 맛있는 거 뭘 먹을까 하다가 갈매기살 잘하는 집에 들어왔습니다. 밥 하나 달라 했어? 오, 진짜 이거. 밥 하나 먹을래, 형이야?
여기는 부산. 예, 너무 추웠어. 대선소주 한잔 하러 왔어요.
이천십구 년도를 위해서 파이팅! 어, 죄송합니다.
난리가 났어.
와우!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잘생겼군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이 년 전에 만났지 널 사랑하게 됐어. 내 마음을 숨긴 채 널 따라다녔었지. 친구는 나를 위해 뺏고 마침내 내 사랑을 삼 년 만에 고백하게 됐어.
처음 만났을 때
첫눈에 반한 나는 알게 되었어.
그날을 그제야 눈이 부시고 아름다워 너의 눈빛조차 쳐다볼 수 없었지.
Seven Y S K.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눈누난나 내가 네 누나야. 눈누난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따르릉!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녀 보고래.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아니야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없어 없어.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
Everybody go!
No! 너무 인상적이야. 눈빛만 보고 나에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넌 마찬가지야.
Sing!
이렇게.
액션 파워! 자, 모두 다 같이 방방 뛰면서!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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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점점점점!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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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점점점점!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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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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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One, two, three, four!
다같이! 짜짜짜짜!
아우, 뭐가 내가 이거 야, 아, 뭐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팔십일 점밖에 안 나와서 아우 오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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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야발라발리! 자, 옛날 어릴 때 우리가 살던 골목길이네. 그죠? 유명하고 우리가 살던 옛날 집이 이쪽 골목 아이가? 이게 철정이지, 이게. 아이가. 부산의 명물 빵집입니다. 빵집.
전에 왔었는데 내가 엄마한테 감기 걸렸다 안 하고 그래서
우와.
맛있는 푸딩 데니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촉촉한 거 보니까 아, 고기들이 보이십니까? 여기는 기장 바로 옆에 있는 대변항입니다. 대변항에서 잠깐. 자, 저희는 여기 대변항 해녀촌으로 갑니다. 해녀촌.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아, 소주 한 잔이 생각납니다. 소주 한 잔.
소주 한잔 하세요.
이야.
아이고, 조심해요. 옷이 우리 잘 튀었다.
음.
자.
저는 먹고 싶지만 운전 때문에 못 먹습니다. 자, 가리비 하나 뜯어보세요.
음, 토실토실해.
뭐 먹을 거야?
죽이네. 확실히 가리비와 소주 한 잔 잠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끝내준다, 끝내줘. 자기야, 이거 진짜 멋있다. 응? 살아있어.
이 한 상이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모듬 소자 삼만 원.
멍게, 해삼,
개불,
아, 어, 개불도 있고요.
개발과 해삼.
석화, 산낙지,
음, 음, 음,
전복, 소라?
음, 네, 음, 음,
소라죠. 포, 소주, 열정은정.
음.
자, 이거 일단 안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찍어서, 자, 이렇게. 아, 이거 초장을 찍어야 되는 건가? 자, 두 개 같이 섞겠습니다. 마늘이 없구나. 어쨌든 이렇게 놓고 <clears throat> 안주.
참기름 찍고, 음, 음,
음, 음.
음, 고소해.
맛있지?
음.
응, 응. 진짜 맛있지? 소주를 못 먹는 게 한이네. 한이야. 원래 이렇게 소주 먹어야 돼. 응? 자, 은정이는 먹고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어.
됐습니까? 준비됐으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다 같이 노래할 준비가 됐습니까? 노래할 준비가 됐습니까? 자, 리듬에 맞춰서 삼, 이, 일, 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우! 박수! 자,
야! 할머니
자, 드세요.
음, 아이고 고마워.
한잔 해주세요.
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자, 이제 돈, 어, 이렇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고마워. 경호, 은정이, 채원이, 선유, 하랑이, 전부 다 고마워요. 어, 하랑이 춤도 춰. 꼬민 안 해도 지금. <laughs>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응, 응.
박수.
자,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해 뜨기 전에 자, 저희는 호메르스 목욕탕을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한마디 해주세요.
아, 춥다, 춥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이거 지하가.
자, 아버지 시청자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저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황금 돼지띠 해를 맞이해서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나가는 자 광안리 행인 한 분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인터뷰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올해 황금 돼지를 맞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세요. 대박 많이 나세요. 대박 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빠지 뭐.
자, 저희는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부산여행을 마치고 이제 다시 서울 올라갑니다.
어, 어.
자, 시청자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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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아. 그래, 잘 가. 고마워. 응? 가라, 가라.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이제.
어, 어, 그래. 복 많이 받고 가라.
여기, 여기 보고 시청자한테.
어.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저, 뭐, 건강하세요. 복 받으세요.
네.
어.
자, 할아버지 이리 오세요. 자, 할아버지. 자, 인사해야지. 시청자.
나도 했는데 뭐.
해야지. 시청자 여러분 해야지.
예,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도 큰 대박 나세요. 예.
어, 놀래래, 어, 놀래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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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래, 어, 놀래래.